노밋과 함께하는 사업보고서, 오늘은 모다이노칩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최근 소니의 전기차 사업 진출에 대한 최대 수혜주로 부각되며 큰 상승을 만들어냈는데요. 과거 소니의 납품사였던 이노칩 테크놀로지를 흡수 합병하며 전략적 협업 관계에 있다는 점이 부각되면서 투자자의 관심이 쏠렸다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모다이노칩이 상한가를 만들어낸 이후의 흐름도 역시나 좋았기에 전기차만으로 과연 이 정도의 힘을 낼 순 없지 않을까? 라는 근본적인 의문이 들어서 좀 더 자세히 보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모다이노칩을 들여다보겠습니다. 모다이노칩의 상승 핵심 전략은 아래의 세 가지 포인트로 나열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소니의 전기차 시장 진출로 투자자의 관심을 증대시키고, 두 번째, 환율 상승에 따른 수혜를 통해 실적의 증가세를 보여주며, 세 번째, 유통사업 부문서의 성장세를 통해 사업 성장을 투자자의 뇌리에 각인시켜 주가의 큰 상승을 견인하는 시나리오를 세워봤습니다. 각각에 대한 근거는 잠시 뒤에 설명드리는 것으로 하고 먼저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모다이노칩의 주봉 차트인데요. 2013년에 9,700원까지 상승을 하였다가 그 뒤에 파동을 그리면서 계속 저점을 낮춰주면서 하락을 이어왔습니다. 그러다가 2020년에 종목 내에서 상당히 큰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추세의 전환을 예고했고요. 그 후 2022년에 들어서 또 한 번 눈에 띄는 거래량을 나타내주며 이전의 추세 전환이 거짓이 아니었음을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일봉 차트를 보시면 최근래의 상한가에 도달하고 그 다음날도 추가적인 상승을 일으키며 갭을 띄운 양봉 형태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최대 거래량이 터진 것 또한 매우 고무적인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BPS와 ROE를 활용해서 구한 적정 주가인 4,800원대를 강하게 지켜주면서 상한가 이후 추가 상승을 일으켜줬습니다. 실제로 저는 이 종목을 당일에 트레이딩을 했고요. 상한가 다음날 매매를 직접 진행했었기에 그 당시의 호가창 흐름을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강한 흐름이었고 그로 인해 이 종목이 과연 소니 전기차만 있겠는가 하는 합리적 의심이 들었습니다. 아무튼 일봉상에서 이러한 흐름은 상한가 이후의 상승 그리고 가격 조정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차트 현상이기도 하며 차트적으로 보았을 때 우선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리스크 체크는 필수겠죠?
대표이사의 변경이 2021년에 한 번 있었지만 이는 잦은 변경이라 하기 어렵고 유상증자, BW, CB의 발행 역시 그 기록을 찾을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배임 또는 횡령 역시 기록에서 찾을 수 없었습니다. 마음에 걸리는 것은 두 가지였는데 하나는 부채 관련 이자 부담의 증대, 다른 하나는 환율 관련 리스크에 대한 것이었죠. 우선 부채와 관련하여 자산 총계가 8,909억 원인데 부채가 5,169억 원이며 자기 자본은 41.98% 정도 됩니다. 적지 않은 부채이고 금리 상승 등의 이유에 따른 이자 부담이 가중된다면 이는 리스크로 작용할 소지가 있어 보입니다. 다음으로 환율 관련 리스크인데요. 다행히 이 부분은 전자파트에서의 수출 비중이 내수 비중보다 압도적으로 높은 77%를 기록하는 것이 확인되었고 환율이 상승할 시 오히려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됨을 확인한 뒤 리스크가 아닌 기회로 인식하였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모다이노칩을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만남에서 우리는 소니의 전기차 사업 진출이라는 이슈와 모다이노칩이 관련이 있다는 재료를 알게 되었습니다. 재료를 알게 되었다면 그 재료의 신뢰도를 먼저 확인을 해봐야겠죠. 최소한 관련 있는 특허를 갖고 있거나 과거의 연구 개발을 했던 이력이 있어야 해당 재료의 신뢰성이 올라가니까요. 그래서 확인해봤습니다. 모다이노칩은 자동차의 전자 제어 장치와 관련한 연구 실적이 존재했고 초음파 센서 개발을 통한 자율주행차의 핵심 부품을 개발한 연구 실적도 갖고 있었습니다. 전기차 및 자율주행차와 동떨어진 종목이라고 생각하기엔 어려울 것 같으며 100% 일치하는 것은 아니더라도 재료의 신빙성 자체를 떨어뜨리거나 재료 전체를 흔들 만한 리스크는 없어 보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재료의 신선함과 정확성을 살펴보았으니 사업의 성장성과 실적의 증가세를 가늠해 보겠습니다. 모다이노칩은 크게 두 가지 사업 부문으로 나뉩니다. 하나는 전자부문, 다른 하나는 유통부문입니다. 먼저 전자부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다이노칩은 세라믹 EMC, 쉽게 말하면 전자파와 관련한 부품을 개발 및 양산하는 업체입니다. 본사와 베트남에서 생산을 하고 있고 생산 능력의 경우 77억 개를 생산이 가능하며 전년도보다 2억 개만큼의 생산 능력을 향상시켰음을 알 수 있습니다. 생산 실적의 경우 가동률 70.3%를 기록하며 약 52억 개를 생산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내수와 수출의 비율을 보면 수출이 77%로 압도적으로 많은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 환율이 10% 상승할 시 법인세 차감 전 순이익에 미치는 영향은 플러스 21억 3,015만 5천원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환율의 추이에서 볼 수 있듯이 2020년 말에 대비하여 현재의 환율은 약 10%가량 상승하였고, 이는 모다이노칩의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유통부문을 보겠습니다. 영업시설 현황은 다음과 같고요. 전국 각지에 영업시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출은 수수료 매출과 임대 매출로 구성되는데요. 수수료 매출이 86.5%로 압도적으로 높은 상황입니다. 사업 부문별 누적 영업 실적을 보시면 2020년도 말 기준 전자부문보다 유통부문에서 압도적인 매출 및 영업이익이 발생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현재 모다이노칩은 전자산업 부문보단 유통부문에서 강점을 갖고 있는 회사라는 것이죠. 핵심 사업이 유통부문인 모다이노칩. 최근의 상황에서 향후 유통부문의 사업 성장과 실적 성장이 더더욱 두드러질 것임을 보여주는 자료들이 나왔습니다. 모다이노칩은 21년 6월 1일자 기사에서 MD자산개발구리라는 회사를 합병하여 아울렛 산업의 안정적 매장 확보와 비용 절감, 사업 통합을 통해 경영 효율성 증대를 꾀할 것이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모다이노칩의 지분 75%를 갖고 있는 대명화학, 그리고 이 대명화학이 51%의 지분을 갖고 있는 코엘패션이 국내 4위의 택배 사업자인 로젠택배를 인수하는 데에 성공했습니다. 로젠택배의 인수를 통해 코엘패션은 전국적인 물류 거점을 확보하게 되었고, 여기에 18개의 모다 아울렛 매장을 활용하게 되면 상당히 큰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것이라는 예측이 지배적인 상황입니다. 추가적으로 3자 물류 사업인 3PL 사업까지 진출할 수 있게 되었고요. 아무튼 대명화학을 중심으로 코엘패션과 모다이노칩이 한솥밥을 먹고 있는 상황이고, 이 상황에서 코엘패션을 통해 물류 거점이 새롭게 확보되었다는 점은 모다이노칩에게도 매우 긍정적인 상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앞서 알아본 것처럼 모다이노칩에는 많은 투자자의 시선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소니차의 전기차 시장 진출이라는 이슈를 통해 1차적으로 주가를 띄우는 데 성공했지요.
하지만 진짜 큰 상승을 위해선 테마나 이슈가 아닌 실제 사업의 성장성이 보여야 하는데요. 이런 측면에서도 유통부문의 사업 성장을 통해 실적 증대가 일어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차트도 예쁘고 재료도 괜찮고 사업의 성장성도 보이는 모다이노칩. 주식시장엔 항상 100%가 없기 때문에 조심조심 투자해야 하는 것이 진리긴 하지만 우리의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꾸준히 봐야 할 필요성은 있어 보입니다. 다름 아닌 우리의 빨간 계좌를 위해서지요. 노밋의 귀로 읽는 사업보고서 그 7번째 이야기 모다이노칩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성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